알아두면 도움되는 건설장비, 알아두면 현장에서 도움되는 건설 현장 용어 시리즈. T, C, 타워크레인, 탑 모양의 기중기, 건축 하역 작업에 이용되며 무거운 중량물을 위로 아래로 올리고 내리고 수평으로 이동시키는 기계. 포크리프트 지게차, 두 개의 길쭉한 철판으로 짐을 싣고 위아래로 움직여서 짐을 나르는 차. 포크레인 굴착기, 굴삭기, 유압을 이용하여 기계삽으로 땅을 파내는 차. 스카이, 사다리차, 공중에서 일을 하거나 이사할 때 고층까지 사다리를 갖추고 있는 차. 펌프카, 콘크리트 펌프차, 건설 콘크리트를 작업 현장으로 압송하는 특수 차량. 레미콘차, 레미콘 믹서 트럭, 콘크리트가 타설지까지 굳지 않도록 개면서 운반하도록 장치된 트럭. 밥캣, 바브캣, 다목적 용도의 차량으로 씻기, 운반 및 청소, 지반 천공, 하기 등 현장에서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하다. 항타기, 무거운 쇠 뭉치를 말뚝머리에 떨어뜨려서 그 힘으로 말뚝을 땅에 박는 토목기계. 앞사바리 덤프트럭, 화물칸을 기울여 흙짐을 쏘는 짐차. 크롤러크레인, 하부 무한궤도로 구성, 험지 사용이 용이하고 기초공사에 많이 사용된다. 대형은 교량 설치 플란트에 많이 사용된다. 거미크레인, 건물 내부나 장비 진입이 어려운 작업장소, 제조공장 생산라인 교체 등 각종 산업 및 건설 현장에 사용된다. 안전 넘버원, 이메일 anytech@naver.com, http 블로그 naver.com anytech.